한국 시리즈 가나?
그럼
내가 찾아주지. 한 명 찾았다.
페이드 리콘만 던지고 간 듯. 에이클인 듯. 페이드 멀리 있었잖아.
야, 이거 밀자 먼저 그냥. 하지마 밀자.
야, 그림 one way 있다. 그림 못 막아?
꼼짝 마.
아 씨발 킬조 로프 같다.
여기 조심.
아, 뺀다? 못 막아 이거.
어디야 로봇?
아 우리 안 보고.
그지 마. 가려줄게. 가자.
아 씨발 연막에 들어왔어 막.
야, 오른쪽 뭐야?
오?
그 왔다 말했는데.
그래도 이거 교환, 이 교환 나쁘.
mid 하나 더.
B 간다, B 간다.
오케이.
mid 하나 더 있다. 한번
나이스.
하나 더 있나?
얘네 다시 왔는데 mid 단체로.
단체라고?
거의 한 세 명 정도는 온 것 같아.
내가 홀딩할게 그냥.
세 명이면 쟤네 세 명인디?
아니, 제트 있었잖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하나 더 해봤자 페이드 리스트. 아니면 킬조이.
킬조이 시장 아니 뭐야.
퀴즈 여기, 페이지 여기.
저기다.
그림이었어.
빵. 어디 숨었어? 두 명 찾았다. 충전이 필요해. 놈들을 쓰러뜨려. 십 초 남은 놈들을 처치.
어,
배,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대피 대피 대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어, 좆될 뻔했다잉.
신영원 레전드.
밴달 있어요. 밴달 있어요. 밴달 있어요. 밴달 있어요. 밴달 있어요.
와,
A
나이스.
레전드 씨발.
나이스
와, 이거 씨발. <laughs>
아, 어, 어떠, 어, 어때요? 이, 이, 이 민재 씨?
아니, 아니 난 영환이가 아 그냥 영환이 화면을 보는데 이거
역겨웠나요?
와, 와, 토 나오는데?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잘한다는 말을 어떻게 이렇게 돌려서 말하지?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와, 눈으로 피처 맞추는 거 보고
아니, 최고의 최고의 칭찬이야. 왜 그래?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 칭찬이 오늘 좀 과다한데, 오늘?
와.
야, 민재 나갈 거야? 좀 짧긴 한데.
꼼짝없이 당하게 해주지.
아니 아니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아, 이제 오프구나.
하나, 둘, 셋.
어디에 있지?
음, 셰리프.
내가 내 뒤에 와서 그것 좀 깨줘. 프라울러 같은 거.
예.
이거 mid 없거든?
쌀.
에이 트랩 저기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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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저기다.
야, mid 그냥 mid 버릴게 이거.
살짝 빼. 연막 까지 말고 리콘 깨줘.
아유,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내가 걸렸다.
걸렸다. 그냥 들어갈게.
꼼짝 마.
아, 안 들어왔어.
내 쪽, 내 쪽, 내 쪽. 어, 뭐 좀만 주는데.
그니까. 자기 할 거야?
기다릴 것 같은데 이러면. mid 창에 연막 가능?
있다, 킬조이, 킬조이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미드 창, 미드 창, 창둘, 창둘.
삼십 초 남았.
킬조이 럴이겠지.
여기 무기다. 어디 숨었어?
나 있었다.
여기 조심해.
아, 씨발. 미드 창 둘. 이거 시간 끌면 이겨.
어.
저기야.
시간 끌면 이겨. 이거 우리.
십 초 남았. 놈들을 쓰러뜨려.
야, 조심해라, 민지야. 그림.
여기 조심.
이제 온다.
급하게 오겠네.
운동한
그냥 놀고 계시는데. 어우, 좋아요.
그림.
살려둘 만한 녀석이.
나. 다 아니다.
아, 깔끔 깔끔 기모치 깔끔.
<laughs>
야, 이거. 야, 영환아, 이거.
음.
여기 다 영환이가 저 민재 뒤 봐주는 게 좋긴 한데. 얘네 미드할 것 같거든 지금.
음. 아니, 얘는 돈 없어서 어, 급하게 오는 쇼스트로, 어, 그림으로 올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어 그림을 봐서 내, 내 뒤를 봐줄래? 민재야, 너 천천히 해라.
응.
멀리서 봐줘.
강아지, 프라우러 급하게 쓴다.
여기 조심해.
아, 이거 쉰 쉰 간다, 쉰 간다, 쉰 간다.
급하게 온다.
이렇게
나이스.
미드 하나 더.
내가 찾아주마. 놈들을 처치해.
들어온 거 없다.
A 메인 조심해. A 메인 맞디
왔다. 오.
여기 조심해.
조심해라.
못 봤다.
신아, 이거 도와줘.
놈들을 쓰러뜨려.
음.
아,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아, 이거. 여기
나 그림 못 봤다.
여기 조심해.
둘, 여기 둘.
B main 있다.
다운.
아, 미친 새끼야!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나이스요.
나이스.
재장전 중.
B main.
형 링크 몰라요.
이면
링크 하나 더 있을 거예요.
레이나 저기 페이드 모르는데?
눈을 가려주지.
페이드가 B야.
아, 오케이. 아, 그러면
잘 안 보일 거다.
좀 더 세게 가자. 동호야. 설한다. 리콘 팔 초.
나 문 될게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메인에.
여기 메인. 아, 씨발.
다운.
어우, 잘 써. 어우, 필 잘 써.
아, 이거.
어, 이렇게 꼴지지?
음.
피곤하네.
다시 안 맞아?
애매하네.
공, 공격 때 헤이 새끼야.
<laughs>
야, 공격 때 헤이 임마.
팀 A.
아야, 미드, 미드 잘 익었다.
아.
진짜
좋았다.
그러니까.
무안하겠다.
영판 좀 잘 풀리네.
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 아, 근데 연막지 연막지샷은 좀 에바긴 했어. 이거 슈니 요청.
아니, 너무 꼬름했어.
슈니 요청. 야, mid 한 번 더 할 것 같지 않나?
쓰라는데 저 현종이 형 궁, 궁은 아닐 거고.
뭔데요? 저
사건 들던데?
아,
아, 저지?
제가 저 좋거든. 저지에 헤드헌터 좋아.
말 안 되긴 해.
뭐야? 뭐야?
에이, 쓰세요, 쓰세요.
난 총을 사야 되잖아! 아이, 씨발, 씨, 괜히 샀다.
저리 비켜!
미드 같네.
내가 찾아주지.
아니네.
일단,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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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메인 맞, 메인 맞.
아, 이거.
을 선사하마! 두 명 발견.
두 명, 두 명이래.
제트 빠졌다.
놈들을 처치.
어, 씨발, 잘못 눌렀다. 어? 이게 되네. 왼쪽. 좀 많다.
여기 조심해. 공포를 맞이해라!
어, 오오오.
저기다. 놈들을 쓰러뜨려.
메인의 킬조이?
연막
확인. 리콘 십오 초야. 급하게 하지 마. 어, 천천히. 나 리콘 십 초, 리콘 십 초.
스파이크 설치.
레인 올 때까지 대기. 버티는 중.
아니, 나 이거 알, 알람 깨야 돼, 난 이거.
어, 리콘 오 초야. 아, 페이 째고 있다.
아, 씨발, 찜샷 당했다.
어디에 있지?
아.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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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main, last main, 사십, 사십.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자! 뭐야, 어?
아쉽겠네.
뭐야, 킬조이도
스파이크를 해체한.
시윤 컴.
초월자 출신, 초월자 출신이네?
요새 초월자가 옛날 풀 따라서
그럼 나 옛날 풀 다시 못한다는 거야?
너가 복귀 유저라 그럴 걸 수도 있지. 많이 안 했거나.
무기 고르는 걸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지. 말아주세요.
나는 유튜브 보니까 최근 일 년간 발로란트 빠진 적이 거의 없더라. 동호야.
뭐? 뭐?
음. <laughs>
장사 주세요. 쪽파시 장사 주세요.
고마워.
아, 나 팬텀 사줘. 팬텀 사.
도와줄 사람. 고마워.
야, 뭐 있어? 뭐?
란턴 나가고 싶.
어?
아씨. 미드 많아, 미드 많아, 미드 넷, 넷, 넷 이상.
시시한.
저 여기는 어디 있어?
놈들을 처치.
어, 들어와.
셰리프인데. 아, 저 오프 뺏겼다. 이러면 안 되는데.
놈들을 쓰러뜨려.
들어온다.
꼼짝 마라.
그래, 들어왔어, 이미. 사이트는 아직.
큐제 저 같이 못 죽이나?
내가 찾아주마.
어.
어? 미드 둘.
둘, 셋.
어, 셋.
아, 씨발 있을걸. 아, 괜히 빨았다. 아, 쏘리. 하나 더. 저기까지.
들어왔다. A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에이 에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사십 킬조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백사 쪽 둘.
시윤이 궁 있어. 육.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꼬집 조심. 아이고 쏘리.
까비.
아, 꼬집 깔만 했는데.
<laughs> 아니, 남아있는 거. 형이 좀 <laughs> 원래 없음.
아, 근데 설레는 반도대 갈겨버리네.
<laughs> 아, 이름 보고 오구리길래. 어? 아, 형이구나. 바로 요자 붙였지.
신동이 형 설레서, 신동이 설레서 게임 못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아이.
좋겠다. 영환이의,
잘못 건드려버렸네.
영환이 설레는 반동도 갈겨버려.
<laughs> No no no.
<laughs>
<laughs> 어?
여기 조심해.
에이제트, 에이제트 드랍 소리. 미드를 좀 체크해줘야 돼서.
내가 찾아주지.
아, 아, 씨발. 아, 이걸 내가 줘야 돼?
아, 이거 그림 뺄게? 안 되겠다, 이거.
아, 아, 쏘리.
그림 없어. 그림 없어. 그림 없어. 킬조이 잡았잖아.
쏘리, 쏘리입니다.
그럼 있을게.
A 안 들어왔지?
안 들어왔어. 이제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보인다, 보인다.
Z in.
가만히 있어.
와, 지랄.
어우.
제트 이거 들어온 거죠. 밀었네. 백사까지 밀어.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가.
설마 Z가요 뒤에서 오겠어?
올라온다. 메인 보고. 아, 던. 아유, 맞네.
얘 좀 더 빨리 왔네? 음.
결과가 안 좋아도
음, 세이브 할라 했는데. 민조 쓸래?
어, 잠깐만, 이거 이 냄새 슬 나는데?
응? 아니?
오케이.
이 냄새 너무 많이 나거든.
음.
쏠 거면 가디언 한 자루 들어주시면서.
근데 킬조이 궁이라서 아마 A 올 것 같긴 한데.
눈이 침침.
Mid 페이드.
아, 지랄 보였나? 오케이.
어, 오십오 레이나. 아, heal해. 까비.
이럴. 무빙을.
완벽해. 궁극기 준비됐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
아깝겠군.
정갑 하나요?
레이나 돌아오는 거 조심.
장치 준비 완료.
메인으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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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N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Nice!
야 오파.
보자고잉.
어.
감독님 진짜 오파.
어, 확인했어. 너네 가시면 나도 해주지.
아이.
야, 칠 대 일?
좋은데요? 아, 안 꿀리는데? 어퍼 누구 쓸래?
그니까.
감독님 좀 힘든가?
형 공싸는데?
어?
야, 니, 니, 니가, 니가 제일. 이거 풀었습니다. 어,
없다 없다.
A 앞에서 막을 생각 있나? 혹시?
어, 이거 풀었어.
있지 있지.
오케이.
카보예. 그럼 내가 믿어볼게, 이거. 이번 턴에. 아,
프라우라 바로 깨줄게. 팬텀 써야겠다.
확인해. 확인했지?
음흠.
아, 어떻게 안전하게 볼게, 그러면, 이번에.
음흠.
이거 이겨야 된다. 이거 지면 다음 날 못.
그니까. 어디야, 씨발. 불다운.
야, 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붙어줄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뺏어, 뺏어 봐도 돼.
킬조이 여기 있었, 아, 공샀네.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도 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클로브,
나 어차피 나 오빠 왔어, 이거.
떨어졌습니다.
클로브, 클로브 뒤 도는 중.
들어왔다.
이게, 이게 내 최선이다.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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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아, 우리 팀이구나. Nice.
나야, 나야, 나야. Nice!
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
좋은데요? 야, 역으로 밀어버려, 나는.
그러니까.
준영아 페이크 치지 마라.
아, sorry. 우리 팀, 그, <laughs> 아니, 나 우리 팀 킬조이 궁이 상당히
자, 이번엔
이거 오빠 가져가야 된다.
맞은 줄.
사드릴.
애들 안 받는.
아, sorry,
아, 너무 좋았다, 방금. 깔끔, 깔끔.
그러니까요.
완전히 깔끔이에요.
킬조이 궁까지 뺐고.
<laughs> 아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이제 mid 오겠지.
돈 좀 남은 사람.
아이, 좋아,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아, 이거 일로 와야겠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재장전 중.
아, mid 한번 해볼래?
이몬디움?
Mid 해야지.
Mid, 야, mid 하자, 민재. 에이, 메인, 맞지?
여차하면 궁까지 있어.
어디 숨었어?
뭐야?
공포를 맞이해라! 손사나!
뺄게, 나 피 없어? 필이야, 지금. 창을, 삐, 삐, 삐창 나, 삐창 나온 거 봐줄게, 이거.
이제 오빠 준다. 그대로. 아이고. 어디야?
좆되는데?
여기 조심해. 이쪽이야.
여기, 여기, 나 여기 보는 중. mid 창 봐줘.
이 참, 아, 오케이.
창에 킬조이, 창에 킬조이.
꼼짝 마.
그럼 A를 가야겠다, 내가.
씨발, 붙었나?
Mid. 킬조이 아직 mid고. 페이드가 안 보이.
내가 찾아주지.
페이드 아 B일 것 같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mid 창 밀었어. 오! 뭐야? 아, 씨발, 돌았다. 크게 돌았다. 자기야.
아, 둘 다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중에.
Nice.
남았습니다.
잘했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영환이 쪽으로. 야, 들어가.
어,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나가볼래? 지금 나가야 돼.
뛰어. 오른쪽.
나이스!
Nice! 오, 시윤! 어, 시윤, 어, 시윤.
어세, 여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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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이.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좋은데요.
아우. 제트 궁 쓰고 빠르게 어딘가로 올 것 같은데.
오. 오웩, 오 스웩, 오 시윤 스웩, 오웩.
<laughs>
<laughs> 아, 지지, 야.
<laughs>
오, 지렸다.
왜?
<laughs> 니야?
아, 이제 이야.
야하 하는 거 맞지? 바로 그냥 깨버리는데.
어디에 있지?
야, 붙어줄게, 사실 붙어줄게, 이거.
야, 영환아 빼라. 아, 엎드려 그냥. 얘 Q 쓰고 올라온 이제트 여기서.
그니까, 오케이.
어? 위에 봐, 위에 봐버려. 엎드리고. 아, 옵이 아니구나.
빼, 빼고 왔노.
<laughs> 아깝잖아.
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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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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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게.
저 억울해, 저 억울해. 억울해. 무조건 억울해. 총 쏘잖아. 위협 사격 하는 거 보면 억울해.
씨발, 아트, 아트, 이러면 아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씨발, 하나 더. 아, 무리했다. Sorry. 빰드랍이야, A main에. 클로브 빰.
아, 근데 이거 mid 아까
클로브도, 클로브도.
킬조이가 여기 있나? 갔나?
보이냐? 오! 오!
어, 킬조이 여기.
어, 메인 클럽 있나? 모르겠다. 메인 클로브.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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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홉 발. 그 코로나 이십오 발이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mid B링크 해가지고 가는 거 생각해야 돼.
B 가는 중. 어, 킬조, 킬조 알람봇.
비비비비비 B링크 킬조이.
킬조 알람봇. 링크.
온다.
둘 다.
둘둘둘둘둘. 아, one way 때문에
아, one way.
십 초 남았습니다.
너무 허무하게 죽었다.
스파이크 설치.
어, 됐어. 아, 링크냐 메인이야 안돼.
아, 둥글게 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마다. 아우!
아,
한 발만 더 움직이지 아깝다. 아니 근데 이거 현동이 형이 너무 억울하게 죽었어.
공수 교대.
one way 깔려고 좀.
음. 클로버가 딱 억까방지 잘했어.
일홍 싸움 할래 이거? 할만하지 않나?
음.
포탑 사거리 안 닿을 것 같은데? 어, 너프 먹, 너프 먹지 않았어?
먹었어?
아닌가?
아, 그거 시간만.
아, 시간만? 여, 여기서 깔면은 닿을 거고 여기서 깔면 안 닿이지 않나? 거리가?
아마? 그리고 프라우러 여기 있는 거 여긴가 여기 안 다니더라 여기 쏘면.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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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줘야 돼. 여기서 요, 요 안으로
지랄 해볼게.
하면 닿을겨.
일단 시도는
근데 재수 없으 재수 없으면 열로 들어간다.
그냥 영 써 그냥.
그러래 그냥 더 쓰래.
내 팔입을.
나 눈 깔게 나 눈 살게 눈 살게 이거.
내가 찾아주마.
눈 눈 눈.
한 명 발견.
어, 필주 쟤 있네.
이거 패스 하나?
가만히 있어.
적 발견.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놈들을 쓰러뜨린다.
아아아 아, 길막 아 씨발려나.
놈들을 처치.
셋인데? 힘으로 뚫자.
미친. 아 미안하다.
아 소리 내가 피가
적 처치. 한 명 남았. 충전이 필요해.
베이드 몰라.
이 층 조심.
여기 조심해.
씨티랑 와이드 씨티.
아, 아 이게 죽어야 돼 씨발? 아 필이구나 내가.
우리 둘 다 피상은 좋아.
나 풀피야? 너무 때렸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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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일 층. 아, 나, 아, 월샷 안 돼, 월샷 안 돼, 월샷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세요! 오세요!
여기 무기다.
돌짜리 긴 여자.
초인형.
나이스.
<laughs>
초이냐, 초이냐.
아, 레이나 wallhead였네? 팔십칠 인오 씨발. 안 뒤지더라. 레이나 누가 먹었어?
나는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었어.
난 레이나 백오.
아씨, 저 새끼도 wall, wallhead 헤드 빼갔네.
그냥 헤드 난.
아, mid 가면 안 되나 이거? 역으로? 쟤네 mid 안 먹? mid 먹긴 할 것 같은데?
민트,
그냥 페이드 mid.
진입한다.
mid 먹으면은 회사.
민트 가면 안 됐나? 가자. Is problem.
저기다.
꼭.
놈들을 쓰러뜨려.
수 없을걸? A에서 적 발견.
이 새끼 봐라. 깼나?
뛰어야 되는데 이거.
삐링 하나?
더, 더 깼나 저거?
놈들을 처치.
죽었.
여기 안 죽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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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좋아, 나한테 같이.
아, 빠졌다.
저기야.
아.
조용히.
눈을 가려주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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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먹어라.
아, 플라워샵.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디 숨었어?
재장전 중.
나 아싸 아싸 고정할게 이거.
나밖에 안 보니, 뭐지?
연막 투하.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흉터 남겠는데.
휴.
좋은데요.
어, 나 여기 나왔는데 왜 아무도 안 나와?
아 씨발 조용.
조준하고 쏘면 돼.
발사대 조용.
괜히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고.
엔트리어 발사대야지 뭐라는 거야. 아이씨 깨끗거리고 또. 조용.
근데 제, 제가 연망하는 잘 도망갔더라.
발사대.
같이 놔줬어, 나도.
아, 또 또 안 나와?
아이 씨발 발사대 자꾸 그냥 씨발 자꾸 자꾸 싸보자 싸보자 끄.
<laughs> 애들 멘틀, 멘틀 다 예상해버리네.
mid 한 번 더?
아, 절로 가자고? 오케이.
아, 짜증난다. 여기로 간다.
아, 피, 핑이 안 보이긴 하는데. 어, 리...
와! 아 정말. 아 니가 총 안 쐈으면 안 죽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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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놈들을 쓰러뜨려. 공포로 눈이 멀었어.
자, 자,
뭐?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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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여기 무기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어디에 있지?
발사대한테 baiting 당했네. 뭐야? 어, 엄마 잘 깔아놨는데.
스파이크 설치 완료. 놈들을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자.
궁극기 준비 완료.
담대 함성이.
링크 조심.
하나, 둘, 셋.
아, A.
둘, 둘, 셋.
이거 링크일 것 같은데.
롱 봐야겠네.
아 근데 진짜 니 그냥 빼면 안 되냐? 너무 위험한데.
아니.
벤달이요?
나가나? Nice! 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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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밴달.
맞아. 내가 먹게.
형 알에스는
후.
매치 포인트.
오, 오씨 성을 가져야 돼요.
쏘다 보니까
여기 무기다.
아, 실제 성이 오가 아니잖아.
또 간간히 하다고?
오현동 아니잖아.
나.
여기다. 여기.
어.
이번에 B, 야, 총, 총 살다.
먹으라고.
현동님이 준
B야, B 뛰자, B 뛰자, 이거.
가디언 아주 맛있게 썼습니다.
B 한번 뜁시다.
야, 고마워.
에헤.
노박하고 오퍼 살까, 그냥, 씨발.
예?
직접하고.
돈 남는 사람 있어?
해야.
나 좀 그만 보고.
그래.
예?
야, 눈 깔게. 눈으로 열자.
어, 어.
맞죠, 해.
아, 사주세요, 저 주세요라는 줄?
잘 안 보일 거다.
거기.
어디 숨었어?
낚시 자리.
뭐야, 이게 안, 없다고?
맞아, 남자답게.
어, 그, 예. 뭐야, 없다고?
시야를 훔쳐주지.
사이트 삥.
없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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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른쪽, 야, 오른쪽, 오른쪽.
세팅.
아, 씨발. 아, 연막 가려져가지고 안 보였다.
네 잘못이야.
잘, 잘 못한다, 이거.
제티 오십구, 사이트 안에.
잘 놈들을 쓰러뜨려.
헤븐, 헤븐 레이나. 헤븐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레이나 헤븐, 아, 내려, 내려, 내렸다. 나이스.
제제이.
아, 지지, 야하.
제제이. 아, 제제이. 하하.
다음에 또 같이 하자고.
좋아요, 좋아요. 완벽하게요.
휴.
이게 존나 재밌다.